사랑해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래요. 그, 어, 태교하거나, 그, 태교를 해도 안 좋을 거야. 왜냐면, 어, 어, 내가 뭘 들 줄 알고, 어, 핀 꽂고 뭐 이런 거일 수도 있다. 그래요. 네. 어, 얼굴을 이렇게 오려가지고 인형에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핀 꽂고 할 수도 있는데 괜찮겠니? <laughs> 아, 오늘 하루 진짜 힘들었어. 그러면서 이렇게 핀 꽂고 있고, 오늘은 여기다 꽂을까 저기다 꽂을까 이럴 수도 있어서 주의할 필요가 있죠. 네, 그래요. 제가 결혼하면 집에, 집에서 더 좋아한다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유엔달님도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매일 오전에 방송하는 정안이고요. 오신 김에 추천은 다 눌러주고 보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모두 모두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네. 매일 오전에 방송을 하는데 그냥 그냥 그래요. 네. 수다 떨고 소통하는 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점심시간까지 그렇고요. 그냥 평생 혼자 살게요, 언니. 그래요. 언니한테 차여서 뻥치고 있네. 응. 너 누나들이 많이 대시할 거라서 좀 지나면 한 서른 살 초중반만 돼도 이제 후배들이, 애기들이 대시할 거라서 그렇게 여자가 없을 것 같진 않다. 그래요. 딸랑딸랑. 응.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졌어. 거짓말하고 있네. 그래요. 언어치료사님 어서오세요. 안녕. 안녕, 안녕. 응, 응. 넌 또 오자마자 뭔 소리 하려고 그러냐. 이분 뭐냐고? 이분 그냥 방송하는 사람이지 뭐. 응, 응. 이분 왜 여기서 계시죠? 왜? 너 누구니? 그래요. 네. 언어치료사님 안녕. 쓸데없는 소리 하다가 나갈 수 있다? 그래요. 네. 저 아이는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응. 거짓말하고 있네. 그래요. 네. 혹시 어느 방에서 놀다 왔어? 본방이 따로 있지. <laughs> 본방이 따로 있지. 본방에서 그러다가 안 쫓겨났디? 물어보는 거야. 쫓겨나가지고 우리 방에 왔으면 우리 방 조금 힘들 텐데. 그래요. 네. 혼자 살아야 하면 그게 운명이라면 산다고? 너 혼자 안 살아. 걱정하지 마. 그래요. 네. 어. 이비아님 혼자 살 것 같지? 안 그래요? 네. 이분 왜 맨날 같은 팀만 있냐고? 뻥치고 있네. 우리 방 매일같이 오거든? 애들 그런 거 보질 못했어. 그래요. 잘 가요. 내가 내보낸 건 볼렉인데 괜찮아요? 프리티. 너 원래 본방 있지? <laughs> 어, 어, 그래요. 네. 원래 본방으로 가도록 하자. 뭐 우리 방에서는 애들이 적응을 못할 거야. 어, 어, 우리 방 적응이 안 될 것 같아서 아무래도 적응 불가하신 분들은 원래 보던 방이 맞을 것 같아서 나가도록 하자. 그래요. 네. 음, 음. 그래요. 네. 음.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저분 아마 저러고 딴 방에서도 저러실 거라서 음. 다른 방에서 잘 놀면 될 것 같아서. 우리 방에서는 방장이 적응이 안 돼서 방장이 저렇게 그 과도한 딸랑거림은 블랙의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언제든지 얘기하고 있거든. 과도한 딸랑거림은 우리 방에서 원치 않아. 그래요. 네. 오후 되니까 덥다고? 지금 더운가요?
음. 그 요즘 들어가지고요. 오전에는요, 새벽에는요, 좀 덥다가 점심에는 좀, 아, 새벽에는 좀 춥다가 점심에는 좀 덥다가 그러거든요. 네. 전 추워서 잠바 입고 있는데 사무실 너무 추워요. 지금 이십일 도밖에 안 돼, 수원은. 수원은 이십일 도라서 지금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서. 네. 어. 그렇고요. 어서 오세요. 다들 안녕. 안녕, 안녕. 음. 사무실은 너무 추워. 여기는 그렇게 춥지는 않고요. 적당한 온도긴 해요. 다니기에 나쁘지 않은 온도. 기온이 좋은 것 같다고? 움직이면 땀나요? 어허. 움직이면 땀나요? 이십일 도면은 땀은 난 잘 안 나는 날씨긴 해요. 어, 오후엔 좀 덥고, 오후에는 햇볕이 강한 상태에서 이십육 도, 이십칠 도까지 올라가니까 그때는 조금 땀날 수 있거든요. 근데 왔다 갔다 하면은 어, 그때는 땀날 수 있는데 아침 저녁으로는 약간 선선해진 날씨긴 해요. 네. 전 과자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네. 전 과자. 나도 과자 먹고 싶다. 아침 저녁이 더, 음, 아, 저녁이 더 춥다고? 새벽이 더 춥긴 해요. 네. 안산은 온도가 높다고? 음, 조금 날씨가 차이가 있을까? 왜 그러시죠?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운동이나 산책하기 좋은 날씨인 것 같다고? 요즘에 좀 그래요. 그래서 밖에 돌아다니면은 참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날씨긴 해요. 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더 운동을 안 하게 되는 것 같다고? 당연하지. 이런 날은 돌아다니기 좋으니까 친구들 만나가지고 뭐 먹고 뭐 이런 게 더 많죠. 네. 돌아다니기 좋아가지고. 여름에는 진짜 더울 때는요, 실내로 다 숨었잖아. 근데 이제 막 좋아가지고, 날씨 좋아가지고, 이제 사람들 만나고 먹고 뭐 이런 데에서. 그, 배고파요? 그래? 떡볶이 같은 거? 음, 음. 야외에서 그 분식점 같은 경우도 여름에 한동안 안 됐잖아요. 지금은 분식점마다 사람들이 좀 있어. 간단하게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먹으면서 수다 떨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거 좀 있더라고요. 떡볶이 같은 거 옛날에 진짜 안 된대. 여름에, 한여름에 한 사십 도 올라갈 때, 그때 떡볶이 아줌마 계속 이렇게 떡볶이 팔고 있어도 아무도 안 사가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뎅이 세지라고? 네, 오뎅이 세지. 보통은 선술집, 일본식 이자카야, 이자카야 이런 데죠. 이자카야. 음. 그런 데 가면은 오뎅에 소주 먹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 음. 언니 저는 어떤 여자를 조심해야 될 것 같나요? 음, 갑자기 궁금했다고? 모든 여자를 다 조심하긴 해야 되긴 할 텐데. <laughs> 어, 어. 모든 여자를 다 조심하긴 해야 될 텐데 겉으로도 여우인데 속으로도 여우인 친구가 유난히 겉으로도 여우인데 속으로도 여우인 친구가 있을 거야. 그런 여자는 특히 더 조심하긴 해야 될 거야. 응. 응.
여름엔 그분은 뭐 하는지 궁금하다고? 음. 오뎅 호떡집 있는데 동네에서 여름엔 장사 안 하고 겨울에만 장사하시더라고. 그분들 겨울에만 장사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있더라고요. 붕어빵, 호떡 이거 하시는 분들은 겨울에만 장사하시는 분들 있어. 붕어빵, 호두과자. 어, 어, 호떡이 아니라 호두과자. 호두과자랑 붕어빵을 겨울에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여름에는 다른 거 하시나 봐. 근데 한동안 안 보이다가 겨울만 되면 나타나더라고요. 네. 생각보다 매출이 좋은가 보다고? 글쎄 잘 모르겠어. 잘 모르는데 근데 그때만 이렇게 잠깐 나타나가지고 막 우후죽순 생겼다가 또 싹 사라졌다가 그러잖아. 음, 모르겠어. 여름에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래요. 얼굴이 해마다 좋아하시던데. 결혼 반대만 두두두. 그래요? 전 주말에 알바할까요? 뭐하러 주말에 알바해? 너 지금도 잘 벌잖아. 해마다 동전 노래방 할머니도 해마다 얼굴이 좋아진다고? 좋은 장사인가 보다고? 모르겠어. 동전 노래방이요. 의외로요. 동전 노래방으로 바뀌면서 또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동전이었다가 이제 어, 시간제였다가 다시 동전으로 바뀐 거잖아요. 좀 그렇더라고요. 호두과자는 코코도 맛있고 천안 옆에 있는 어, 그런 호다방도 괜찮아요? 그래요? 알바나 하면서 사람들 만나고. 알바 안 해도 너 살만하잖아. 어. 응. 주말에 혼자 외롭게 방에 누워있다고? 그럴 것 같이 안 생겼는데 활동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외부 좀 나갈 것 같은데. 그래? 방에만 누워있다고? 그럴 리가. 그래? 응, 응, 응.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너 활동성이 좀 있어 보여. 너 그냥 누워만 있는 애 그런 스타일 아니야. 어, 다들 이렇게 어, 어, 응, 응. 그냥 그 이미지를 보면은 대충 다 나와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집 와요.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마워요. 딸랑딸랑 감사합니다. 그래요. 어, 응. 먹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저 아이 활동성이 좀 있는 아이인데 굳이 주말에 알바를 할 것처럼 안 생겼는데 그래요. 네. 어. 그래요. 네. 여러분들 안녕. 그래요. 돈코 가면 가볍게 둘이서 삼천 원에서 오천 원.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뭐지? 회전율이라고 하죠. 회전율이 그래서 그렇고 이제 가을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미리네 오빠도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좋은 꿈 꾸시고 잘 자고 좋은 꿈 꿔요. 안녕.
소환미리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고마워요. 안녕, 안녕, 안녕. 그래요. 주말은 데이트해야죠. 음, 그래요. 더워 보이지 않게 느껴진다고 이제? 그죠? 지금 밖에 날씨가 약간 선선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주말에 데이트, 주말에 데이트. 어? 이렇게 왜? 어. 본인도 한번 백 개? 나도 백 개 있어. 뭐 이런 거야? 그래요. 백 점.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laughs> 백 점이라고? 그래요? 고마워요. 네. 뭔가 그랬네요. 뭔가. 저 사람 뭘까? 어. 음. 저기가 생각보다 다니기 괜찮은 날씨예요. 요즘에. 요즘이 선선해가지고 돌아다니면 괜찮더라고요. 어, 어, 이쪽 저쪽 돌아다니고 이런 거고. 유엔달님도 백 점 가실 겁니까? 그래요. 히히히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새로 오신 분들 모두 모두 환영하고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정말 다른 방은 조명을 앞에서 다섯 개씩 쏜다고? 조명을 앞에서 다섯 개나 써? 우리 그렇게 돈 많지 않은데? 조명을 다섯 개씩 드릴 만한 그런 거. 그럴 리가 있나? 어. 조명, 조명이라고 할 게 뭐 있나? 우리는 얘 하나면 충분해. 응. 얘 하나면 충분해. 얘 엘이디라서, 어, 엘이디라서 그렇고, 얘가 되게 웃겨가지고, 요게, 요게 있을 때랑, 요게 있을 때랑 지가 알아서 다르게 잡아. 아, 그래요. 조명 없이도 있는, 뻥치고 있네. 그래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거짓말을 해도 고맙다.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고요. 미모 때문 아닌 것 같고, 얘가 캠이 밝아져가지고 더 잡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얘 되게 재밌어. 여기 있을 때랑 여기 있을 때랑 다르게 잡아. 음, 음. 예쁘시네요. 고마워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래요. 네. 조명을 다섯 개 놨어요. 다섯 개 놨으면 전기세도 만만치 않을 텐데. 어, 집에서 엄마들이 싫어할 텐데. 어, 나는 내가 그냥 생활비를 내가 알아서, 어, 하거든? 캠이 좋은가 보다. 아마 그 친구들 캠이 더 좋을 거야. 내 거는 구이인가? 로지텍. 로지텍이 구이인가? 구이공인가? 뭐 하여튼 그런 거예요. 네. 로지텍에 있는 그 건데 그냥 그냥 애들 쓰는 거 쓸걸? 걔네 캠이 더 좋을 수도 있어. 응. 그냥 그냥 평범한 거야. 그냥 보편적으로 쓴다라고 해서 그거 쓴 거는 있어. 응. 캠에 있는 마이크가 되게 안 좋아가지고요. 어, 그 캠에 있는 마이크는 막 날려. 어, 로지텍은 정말 보급형 저가가 맞음. 그쵸? 네. 어, 보급형이에요. 보급형. 그래서 그냥 평범하게 쓰는 그런 캠이에요. 네. 응. 그리고 애들이 쓰는 거랑 거의 비슷할 거예요. 유사할 거예요. 크게 차이가 있거나 그렇진 않고, 조명 같은 경우는 설치, 설치를, 조명 설치를 해본 적이 없어요. 조명 설치 잘못했다가 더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그냥 이대로는 나쁘지 않잖아. <laughs> 의외로 은근히 애들한테 어, 어, 주입시키는 거야. 이대로는 나쁘지 않잖아 라고. 어, 어. 그냥, 그냥 어. 안 그런데도 그냥 그렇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음. 에로빠는 그동안 잘 지냈어요? 에로빠 오긴 왔는데 계속 일하고 있는 걸까? 뭐 이런 거고. 음, 음, 음. 에로빠 한참 만에 와가지고 뭘까? 라는 생각 좀 했고요. 네, 어, 주입, 주입하는 거야. 괜찮다라고 얘기하라고. 그, 어, 괜히 돈 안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얘기하라고 하는 거야.
어, 돈 괜히 더 들어가, 돈 더 써봤자 애가 달라질 거 아니래서 얼굴이 되게 많이 달라지냐 그런 것도 아니래가지고 그냥 이대로도 괜찮아요. 뭐 이런 거 하라는 거지. 그런, 그런 거예요. 뭐 별거 없어요. 네, 그리고 오늘 음, 음, 음. 그 며칠 전에요. 에버랜드 갔는데 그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일요일날 어, 일요일날 저길 갔는데 호암미술관, 호암미술관 갔는데 거기에서 우리 조카들이 멜빵, 멜빵 치마를 입고 왔는데 너무 이쁜 거야. 그래서 어, 최면을 걸었다고 그래요. 네, 좀 일이 있어서 못 왔어. 무슨 일이 있었어요? 괜찮아요? 지금 좋은 쪽으로 나쁜 쪽으로? 좋은 쪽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어. 에버랜드 갔는데 애들 조카 애들이 멜빵 치마를 입었는데 너무 이쁜 거야. 근데 난 멜빵 바지만 입거든요. 그래서 멜빵 치마가 입고 싶어서 멜빵 치마를 또 주문을 했네. 그래서 <laughs> 오늘쯤 온대요. 네, 오늘쯤 온다고 그랬고, 에로빠는 뭐, 어, 나쁜 일은 아니죠. 일이 좀 잘 되려고 번성하려고 번창하려고 그런 거죠. 네. 그런 건 뭐 좋은 일이라고 하면은 괜찮아요. 네. 음. 며칠 못 볼 수 있지. 며칠 뭐야 한 달 못 봐도 그런 일이라고는 어, 화이팅! 이래야지. 그러니까. 음. 잘 지냈어요? 일교차가 좀 커가지고 감기 항상 조심해야 되고, 음. 좋은 일, 안 좋은 일 같이 온다고. 원래 좋은 일이 올 때는 안 좋은 일도 가끔 같이 오긴 하는데 좋은 일이 보통은 상쇄를 한대요. 상쇄할 만큼의 나쁜 일을 해서 감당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하더라고. 음. 음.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함께 올 때는 항상 상쇄할 수 있을 정도의 좋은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돈 많이 벌어오세요. 화이팅! 그래요? <laughs> 돈 많이 벌어오라고? 샤롱님도 많이 벌어서 후원 열심히 하도록 하자. 그래요. 화이팅! 그래요. 네. 그 우리 방에서는 자기는 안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하라고 하는 거 그건 안 돼. 알겠죠? 네. 음, 음, 음. 어. 우리는 보통 보면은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때 나쁜 일이 함께 올 수 있어서 항상 좋은 일이 있을 때 주의하긴 해요. 음. 옛날부터 그런 게 있었나 봐. 그래서 어른들이 좋은 일이 있을 때 너무 웃고만 있지 말자고. 운수 좋은 날인가? 운수 좋은 날이라는 그런 소설이 있었잖아요. 예전에 한참 많이 읽었던 그런 소설. 그 필독도서라고 하죠. 필독도서 중에 운수 좋은 날이라고 해서 그날따라 유난히 장사도 잘 되고 뭐하고 막 그랬는데 집에 와보니 어, 어, 와이프가 그랬던 게 있죠. 그래서 항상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나쁜 일도 함께 올 수 있으니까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지만, 근데 좋은 일이 보통은 나쁜 일을 상쇄할 수 있을 정도의 좋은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편의점에서 얼마짜리가 날까요? 몰라요. 네, 별풍선이요? 몰라요. 로또가 돼야 될 텐데. <laughs> 그래요. 후미 그래요. 응. 어, 어. 그래요. 몰라 나는. <laughs> 여러분들이 부담 안 되는 선에서 사면 되는 게 아닐까. 나 부담스러운 선에서 사는 게 아니라 그래요. 음, 음. 그래. 후미? 후미는 뭐지? 응. 로또, 로또. 우리가 오늘 오전에 슈퍼볼, 슈퍼볼 얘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로또가 우리나라는 지금 세금 공제하면은, 세금 공제하면은 한 열 명 정도 당첨되면 한 십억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고 이런 얘기도 했었고 막 그랬거든요. 네. 음. 뭐 때문에 로또 얘기가 나왔었지? 새벽에 로또 얘기가 나오긴 나왔어. 그래서 우리 작은 아빠가 로또 당첨돼가지고 그때 어, 얼마 전이죠? 백삼십팔만 원인가? 나온다고. 삼 등이라서 백삼십팔만 원, 팔만 원이라고 해서 하나만 맞았으면 밑에 하나가 더 있었거든. 그 숫자가 위로 올라갔으면은 이 등이 되는 건데 이 등이 아니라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백삼십팔만 원이라고. 누가 백삼십팔만 원 백 얼마 받아가지고 회식, 외식해주냐고, 회식해주냐고 돈 다 썼다고 백, 백 얼마 받아가지고 백오십만 원 썼다고 뭐 이렇게 했고 술값 벌었다고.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이번에 내려가면은 어, 어, 바꿔가지고 그 돈으로 이제 가족들 뭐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죠. 근데 인원수가 많아서 서른 명 가까이 되거든. 한 번 모이면 서른 명인데 백삼십팔만 원 받아가지고 괜찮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좀 해요. 어, 어. 로또는 연금 얘기하다가 나왔어요. 어, 연금 얘기하다가 나왔구나. 공무원, 공무원 연금. 음, 공무원, 어, 구급 공무원이라서 결혼 반대한다 이런 얘기하다가 이렇게 됐죠. 네. 음, 음. 어, 요즘에 공무원 연금 구급인데 어, 반대, 여자 쪽에서 반대한다고, 집안에서 반대한다고, 그래서 결혼을 못할 것 같다고 이런 얘기하면서 그래도 칠 급은 안정적이다, 오 급은 돼야 된다 뭐 이런 거 있었죠. 오 급까지 되다가 이제 끝난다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다가 연금 얘기하다가 나왔구나. 그래요. 요즘에는 연금 일시금으로 주는 경우가 좀 드물어서 공무원 연금은 특히나 더 일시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어, 매달 얼마씩 나오는 거라서 그래서 좀 음, 그런 얘기가 있었죠. 네, 공무원 좋죠. 공무원 좋죠. 네, 피에르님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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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새로 오신 분들도 모두 모두 환영하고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따박따박 나오고, 응, 따박따박 나오고, 본인이 죽으면 배우자한테 나오고. 응, 응. 안녕하세요. 네, 피에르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새로 오신 분들 모두 모두 반갑고요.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음. 옛날에 교사랑 결혼을 하면은 정년 퇴임하면은 골프 치고 다닌다는 그런 소리가 있긴 있었어. 옛날 옛날에. 지금은 아니고. 지금은 그렇게까지 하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교사랑 결혼을 해서 교사가 정년을 다 채워가지고 나오면 은퇴.